궁금러들, 요즘 날씨가 너무 춥지? 겨울은 매년 돌아오는데 추위는 진짜 적응이 안 돼. 특히 귀, 코, 손, 발 이런 데는 너무 추우면 얼어서 막 부서질 것 같잖아. 나는 추위도 많이 타는 편인데 야외 촬영을 자주 하거든. 그때마다 방한용품을 꼭 챙기는 편이야. 특히 발 같은 경우는 두꺼운 양말에 붙이는 핫팩에 털 달린 신발까지 완전 무장은 필수야. 근데 이렇게 하면 문제가 하나 생겨. 이렇게 꽁꽁 싸매니까 통풍이 안 되는 거야. 그러다 보니까 일 끝나고 양말을 벗어보면 습기가 차 있는 경우도 좀 있더라고. 이게 발에 진짜 안 좋다는 거 알지? 아마 흔히 생각하기로는 여름에 날씨가 덥고 습하니까 발톱 감염도 여름에 더 많이 발생할 것 같잖아. 근데 괜찮을 것 같은 겨울에 이렇게 두꺼운 양말에 부츠까지 착용하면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된다는 거야. 그래서 겨울에 발톱이 더 상하기 쉽고 관리도 더 신경 써야 해야 돼. 그래서 내가 문제성 발톱에 도움이 되는 앰플 하나를 가지고 왔어. 바로 라셀턴 풋 토탈 솔루션이야. 이거 부츠 신으면 다 써야 되는 거냐고? 누가 쓰면 좋을지 알려달라고? 좋아! 내가 몇 가지 얘기해 볼 테니까 하나라도 해당되는 게 있으면 체크해봐. 첫 번째, 발톱의 색이 누렇게 변했다. 두 번째, 발톱의 두께가 두꺼워졌다. 세 번째, 발에서 냄새가 난다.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는 게 있으면 문제성 발톱이 이미 많이 진행된 거래. 근데 아마 대부분의 남자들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거나 발 그거 누가 본다고 하면서 아예 신경을 안 쓰는 경우가 많더라고. 바쁘고 귀찮다는 이유로 치료도 안 하고 말이야. 나도 남자지만 아, 다들 그러면 안 돼. 내가 괜히 그냥 관리하라고 하는 게 아니야. 문제성 발톱은 전염성이 높기 때문에 무조건 관리를 해줘야 해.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주변의 가족, 사랑하는 아내 혹은 아이한테까지 이 옮길 수 있다는 거지. 만약에 발톱이 조금이라도 두꺼워지고 색이 변하고 냄새가 나기 시작했다면 겉이 아니라 뿌리부터 곰팡이균 같은 백선균에 감염됐다는 증거야. 그러니까 이런 문제성 발톱을 해결하려면 뿌리까지 쫙 도달할 수 있는 제품을 써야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지. 라셀턴 앰플이 그런 문제를 해결해 준대. 발톱 겉만 닦는 게 아니라 앰플이 발톱 틈새에 깊숙이 스며들어 가지고 속부터 세균을 제거해주는 원리라고 하더라고. 실제로 시험을 해봤더니 백선균, 녹농균 등 발에 사는 유해균 저해율이 무려 구십구 퍼센트로 높은 항균 효과를 보였다고 해. 이걸 문제성 발톱에 한 방울 똑 떨어뜨리면 초미세 거품이 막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게 곰팡이균이 죽으면서 나오는 반응이래. 이 거품 반응으로 내 발톱에 세균이 있는지 없는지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거지. 이렇게 거품이 보글보글 생기면서 불순물 제거도 더 잘 된다고 하더라고. 그럼 이제 내가 잘 보이게 손톱에 발라보면서 사용법은 어떻게 되는지, 느낌은 어떤지 알려줄게. 일단 이렇게 스포이드 형태로 되어 있어서 손발톱에 사용하기에 진짜 편해. 스포이드로 앰플을 쓱 빨아들여서 손발톱에 한두 방울씩 뚝 떨어뜨려주면 돼. 문제성 손발톱에 사용하면 거품이 날 거야. 그러면 손발톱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앰플을 부드럽게 펴발라서 흡수시켜주면 돼. 오, 이게 엄청 시원해. 그리고 속까지 시원한 느낌이야. 흡수도 산뜻하게 잘 됐어. 봐봐. 끈적임도 없으니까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. 진짜 쉬운데 다른 손톱도 마저 케어해 볼게. 진짜 간편하게 항균 케어가 끝났어. 왠지 좀 반짝반짝해진 느낌인데? 실제로 발톱색이 맑아지고 냄새도 덜 난다는 후기도 있더라고. 문제성 발톱은 생기는 순간부터 골치가 아프잖아. 원상태로 회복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말이야. 근데 라셀턴 앰플을 이 주 정도 계속 사용하면 새 발톱이 올라온다고 하더라고. 그러니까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사용해주면 좋겠지? 그리고 손상된 발톱이 나아진 후에도 관리는 계속 해줘야 돼. 겉은 괜찮아 보여도 속엔 아직 세균이 남아있을 수 있거든. 지금 최대 오십 퍼센트 세일도 하고 있다고 하니까 좋은 기회에 만나보면 좋을 것 같아.
궁금러들, 손상된 발톱을 케어하고 발톱 건강을 유지하고 싶다면 라셀턴 풋 토탈 솔루션 만나보는 건 어때? 지금이 바로 문제성 발톱을 해결할 턴이야!